안녕하세요. 시사중국어학원 신촌캠퍼스 필 HSK 수업을 맡은 신셈이 강사입니다. HSK는 중국어 능력시험을 말하는데요. 저희 신촌 필 HSK 수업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필이 통하는 HSK. 더 이상 듣고 보고 줄만 치는 수업이 아닙니다. 저희는 직접 읽고 해석하며 HSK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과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수업이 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시험 시간 동안 온전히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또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필히 들어야 하는 HSK 수업. HSK 자격증 취득은 물론 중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긴 문장부터 복잡한 구조의 문장까지 깔끔하게 파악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필수 합격의 지름길. 수강과 함께 필수 합격. 꼼꼼한 관리로 중국어 시험 HSK 합격은 물론 자신감도 확실한 중국어 자격증에 대한 확신까지 동시에 잡겠습니다. HSK 개편이 내년이라고 합니다. 더 늦기 전에 HSK 합격자 명단에 이름을 싣는 것은 어떨까요? 이번에 확실히 저와 함께 끝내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아직도 HSK 취득에 자신이 없으시다고요? 저희 필 HSK 수업에서 그 마음을 확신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